자, 우리 가정법 과거와 과거 완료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가정법은 뭐냐면 일단 가정하는 거야. 뭘 가정하는 거냐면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거 있죠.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거. 뭐 예를 들면은 내가 너라면 좋겠다. 사실과 반대죠. 내가 너가 아니잖아. 그치? 그리고 아, 내가 돈이 많았으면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좋겠다. 사실은 뭐야? 사실은 내가 돈이 없다는 거잖아. 사실과 반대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리고 야, 그 말이 사실이면 내가 뭐 성을 갈겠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 그치? 그리고 어떤 때 쓰냐면 그 실현 불가능한, 어떻게 성을 바꾸겠어. 네 말, 너가 그 사실이 아닌데. 그치? 그래서 실현 불가능한 거. 야, 내가 틀리면 내가 벼락을 맞는다. 막 이런 말도 가끔 하잖아. 그러면 벼락을 내가 어떻게 맞아? 실현이 아주 불가능하고 좀 희박한 이런 가정을 할 때 이제 쓰게 되어 있죠. 이 가정법은. 한국말에서는 주로 뭘 많이 쓰냐면 if로 나타내. If라는 거에는 만약이라는 뜻이 있잖아. 만약. 자, 그래서 이 가정을 하는 거에는 언제 사실을 가정을 하냐. 예를 들어서 현재를 이제 현재 사실에 반대되냐. 그러니까 현재 내가 너라면, 아니면 과거 사실에 반대를 하냐, 반대가 되었냐. 아, 내가 너였다면 나 이렇게 했을 텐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 여기다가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 하나 이제 있는데 여기에다 요거 하나 적어볼까? 여기 앞에다가 현재 하나 적어보세요. 그래서 가정법 과거는 무슨 사실에 반대? 현재 사실에 반대. 그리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어디에 반대? 과거 사실에 반대. 자, 가정법 과거는 뭐라고요? 현재 사실에 반대. 과거 완료는 어디에 반대? 과거 사실에 반대예요. 자, 그러면은 자, 하나씩 이제 뭐 이렇게 밀리면은 되겠네. 아, 과거. 오케이. 현재 사실에 반대. 아, 과거 완료. 오케이. 과거 사실에 반대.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그 형태가 있는데 이 형태는 어떻게 하냐면 이 안에 답이 있어. 가정법 과거 안에 답이 있고 이거는 과거 완료 안에 답이 있어. 가정법 과거는 다 과거 동사를 써주셔야 돼요. 어디에? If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자리에는, 자, 동사 자리에는 다 무조건 과거를 써주셔야 돼요. 과거, 여기도 과거. 다 과거 써줘야 되는데 만약에 비동사이면은 무조건 were를 써주셔야 돼요. were. 그래서 가정법 과거에는 if 주어 과거 동사. <clears throat> 과거 동사는 대부분 뭐 ed로 끝나고요. 그치? Loved, lied, studied 뭐 이렇게. 그리고 불규칙인 거는 좀 외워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과거를 써야 되는데 뭐의 과거를 써야 되냐면 조동사의 과거형이에요. Would, should, could, might. 이렇게 해서 줄여서 우리 우습구만 이렇게 외울까? 우습구만. 아, 가정법 과거. 오케이. 우습구만. 그리고 이 뒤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되냐면 원형이 와야 돼요. 선생님, 과거라면 왜 원형이 와야 돼요? 아, 저기 선생님도 여기 과거를 쓰고 싶지만 조동사가 지금 과거형이 왔고 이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원형이 오는 게 우리 문법의 기본 성질이었잖아. 그래서 이거 뒤 조동사 뒤에는 원형이 와야 돼요. 그래서 이거 외워야 돼. If I 과거 동사, 그다음에 주어 우습구만 원형. If 주어 과거, if 주어 과거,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우습구만 원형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과거 완료는 어떻게 하느냐? 과거 완료는 자, 과거 완료는 형태가 어떻게 되냐면 had 플러스 pp잖아요. 그치? had 플러스 pp. 그래서 그 모든 주어의 자, 그러니까 동사의 자리에는, 모든 동사의 자리에는 이 had 플러스 pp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본래 여기 had 플러스 pp 나와 있죠. 그리고 would, should, could, might 뒤에 had pp가 나와 있어야 하는데 지금 여기에 보니까 would, should, could, might는 조동사잖아. 조동사는 반드시 뭐를 써야 돼요? 동사 원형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뭘로 바뀌었어? Have로 바뀌었어. 외워야 돼. 자, if 주어 had pp, 주어 would, should, could, might 우습구만 have pp. If 주어 had pp, 우습구만 have pp. Had pp, 우습구만 have pp. 자, 요거 꼭 외우셔야 돼요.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빵꾸 뻥 뚫어놓고 다음 중 알맞는 형태는 그러면 우습구만 have pp로 봐서 아, 그러면 앞에는 had pp가 나와야 되겠구나. 뒤에 이렇게 빵꾸가 뻥 뚫리거든요. 그러면은 앞에 거 보고 아, had pp 나왔으니까 우습구만 쓰고 have pp를 써야 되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가정법 과거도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If 과거 동사, 그쵸? 과거 동사 ed 들어가거나 불규칙 형태 있고, 그 다음에 would, sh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 이 자체가 과거였고, 이것도 과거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영작 한번 해볼게. 내가 남자라면 너를 이해할 텐데, 내가 너라면 이해할 텐데, 근데 나는 네가 아니라서 이해를 못하겠어. 이렇게 말할 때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너라면 현재야, 현재. 자, 현재 너라면, 그러면 현재 사실이 반대니까 가정법은 무조건 과거 형태로 써줘야 되겠다. 그래서 if I 너다. 내가 너다. I am you잖아. 그쵸? 근데 이거는 was가 아니라 무조건 were를 써야 돼요. 가정법 과거는 무조건 were를 쓰세요. 뭐 요즘 현대에서는 was를 쓰기도 하는데 자, were를 쓰기로 되어 있어요. If I were you. 나 너 이해할 텐데. I 이해할 텐데 would understand you.
자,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는 그러면 다르게 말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어? 나는 너가 아니기 때문에 이해를 못하겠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냥 직접적으로 말하면, 직설적으로 말을 하면 내가 너가 아니기 때문에 너 이해 못해. 이렇게 쓰면 되잖아요. 그러면 나 너 이해 못하기 때문에 영어를 어떻게 해요? As 쓰거나 because, since 쓰면 되겠죠? I am not you. 그쵸? 나는 너가 아니기 때문에 나 너 이해 못해. 영어로 어떻게 해요? I don't understand you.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자, 그 현재 사실의 반대, 내가 너가 너라면, 그래서 현재 사실의 반대일 때는 가정법으로 쓸 때는 <clears throat> 반드시 과거로 쓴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너였다면, 과거에 내가 너였다면 이러면 영어로 어떻게 하죠? If 그쵸? 그러면 과거 사실의 반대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자, 과거 사실의 반대는 과거 완료를 쓰라 그랬어. 과거 사실의 반대, 과거 완료. 과거 완료의 형태는 대부분 had 플러스 pp, if I <clears throat> had pp니까 had 쓰시고요. Been you. If I had been you. 그 다음에 I would, should, could, might. Would. 그 다음에 have pp가 와야 되겠죠? Have pp, 자, understand, understood, understand, understood. 이렇게 쓰면 되죠. Understood. Understood you. 이렇게 쓰면 되죠. 그치? 그래서 내가 너였다면, 과거에 너였다면 너를 이해했을 텐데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여기 보니까 예문을 한번 볼게요. 내가 너, 이거는 과거지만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을 반대이기 때문에 현재로 번역해야 돼요. 내가 그의 전화번호를 안다면 내가 전화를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요. 자, 그리고 아래 거 보면은요, had pp 나왔으니까 이거는 과거로 번역하셔야 돼요. 왜냐면 과거 사실을 반대잖아요. 과거 완료는. 내가 공부를 열심히 아니면 더 했더라면 이라고 과거로 번역해 주셔야 돼요. 나는 시험에 합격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문제 보니까 지금 과거형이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오니까 여기 또 과거형이 나와야 되겠네. 자, 과거형은 뭐밖에 없어요? 이거밖에 없죠? 자, 그 다음에 if I had been honest. 내가 had 플러스 pp니까 선생님이 여기 뒤에는 뭐라 그랬어? 우습구만 have pp. 우습구만 have pp 5번밖에 없죠?
자, 문제 계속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If I were a teacher, 내가 선생님이라면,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니까 현재로 번역하셔야 돼요. 내가 선생님이라면, 그 다음에 뒤에는 주어 나오고, 우습구만 동사 원형. 그쵸? 뭐뭐 했을 텐데, 숙제를 덜 줄 텐데, 이 말이죠. 그리고 이거는, 이 뒤에 거 보면은, 이것도 지금 뭐예요? Would, should, could, might. 과거 원형이니까 앞에 것도 과거형 나온 게 답이에요. 그리고 가정법 과거는 또 현재로 번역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 시간이 지금 있다면 그 새로운 언어를 조금 더 배울 텐데 이 말이고요. 자, I이지만 가정법에서는 were 쓰는 거 하나 기억해 놓고요. 과거니까 뒤에도 과거형인 게 나와야 돼. 내가 너라면 거짓말하지 않을 텐데. 아, we could go out. 우리는 나갈 수 있을 텐데. 과거가 나와야 되겠죠? 그쵸? 왜냐면 과거, 과거. 여기가 과거면 여기도 과거. 일치시켜 주세요. 자, had pp 나왔으니까 여기에는 뭐가 나와야 돼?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 그러면 이거의 과거형은 뭐가 돼요? would겠죠? would, 그 다음에 have. 이거의 과거 분사형은 been이죠? Been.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Mom would have been angry. 엄마가 아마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는요. 뒤에는 had pp 형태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had 써주시고 이거의 과거 분사형은 broken이죠. 자, 뒤에 거 보니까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니까 그러면 앞에는 뭐가 와야 돼? Had pp. 그러면은 여기는 had 쓰시고요. visited 쓰시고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네. 자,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이니까 앞에는 had pp 형태가 나와야 되겠네. 그러면 여기 had 써주시고요. listened, ed 써주시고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수프는 너무 차가워. 그러면은 이게 지금 현재 따뜻하면 더 맛이 있을 텐데 영어로 어떻게 하면 돼? 자, 이게 과거니까 이것도 뭘로 바꿔주면 돼요? 과거로 바꿔주면 돼요. would로. 그래서 여기에 쑥 넣어주세요. 자, did the car break down again? 그래서 그 자동차가 다시 고장났어. 내가 너라면 뭐 할 텐데? 새 거 살 텐데. 자, 이게 과거니까 이 자리도 과거가 와야 돼. 그래서 뭘 써줘야 돼요? 과거 해서 여기 넣어주세요. If I had had, oh, 여기 had pp가 나왔죠. 여기 had 플러스 pp가 나왔으니까 이 뒤에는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로 바꿔줘야 되는데 내가 카메라가 있다면 이거 사진 찍을 텐데잖아요. 그쵸? 그래서 could Have pp니까 take의 pp형은요, taken입니다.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과거 동사 원형이니까 여기는 과거형 써주시면 되겠네. 이거 내가 배가 고프다면 너랑 같이 먹을 텐데 be의 과거형이니까 was 쓰시면 안 되고 were 써야 된다. 가정법 과거에서는 무조건 were 써주세요. If I were hungry 하면 돼요. 자, 내가 부자라면 돈을 더 많이 기부할 텐데 if I were rich, I 뭐뭐 할 텐데 would 동사 원형 give lots of money 하면 되겠죠. 규칙을 알았다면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pp니까 여기에는 had 플러스 뒤에는 pp가 나와야 되겠다. 알았다면 그 게임을 즐길 수 있을 텐데 I 그 게임을 저기 즐겼을 텐데가 여기 있죠. 그 게임을 즐겼을 텐데가 여기 나왔으니까 그 규칙을 알았다면을 영작하면 되겠다. If 문장의 중간에는 대문자 안 쓰죠. 그래서 if I had known the rule. 여기 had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If I had known the rules 하면 되겠고요. 자, 그가 좀 더 일찍 왔다면을 영작하면 어떻게 돼? 자, 뭐뭐 했다면이니까 먼저 if 써주시고요. 그니까 he 써주시고 뒤에 would, should, could, might이니까 앞에는 had 플러스 pp가 나와야 되겠네. 그러면은 여기는 had come, came, come. 그러니까 come이고요. Earlier. If he had come earlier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기차를 탔다면, 탄다면, 그쵸? 탔다면이라고 번역하면 안 돼. 왜냐면 이게 과거형이니까 현재 사실을 반대잖아요. 그래서 현재형으로 번역해야 돼요. 우리가 기차를 탄다면 우리는 더 일찍 도착할 텐데 이랬어. 그러면 이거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형. 그래서 can의 과거형은 could죠. Could arrive 더 일찍 영어로 earlier. Earlier. Earlier 어디 있었죠 아까? 어디 earlier 여기 있었죠? Earlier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